안녕하세요. 사진의 퀄리티 높이는 예쁜 필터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자, 페이스북 로그인 하신 다음에 게시물 글쓰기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바꾸고자 하는 사진을 선택을 해보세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나오는 효과 요거는 닫고 사진 왼쪽 하단의 효과를 눌러서 엠버 효과를 선택을 합니다. 자, 이제 사진을 다운로드 받을 겁니다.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어떤 효과라고요? 엠버 효과요. 차이가 보이죠? 자, 사진을 게시를 완료를 먼저 하신 다음에요. 다시 게시물을 열어서 다운로드를 받을 거예요. 자, 게시 중인데요. 게시가 완료되면 사진을 클릭해서 사진 위에 세 점을 누르세요. 그런 다음에 휴대폰에 저장 누르시면 내 갤러리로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